스마트암치료 류영석 원장입니다. 요즘 위암 수술을 복강경으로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죠. 그런데 결론적부터 얘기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암 수술을 복강경으로 하는데 썩 찬성을 하지 않는 편입니다. 그 이유는 아직도 복강경으로 수술한 것이 개복, 과거처럼 정식 개복 수술한 것과 똑같은 치료 성적, 그냥 5년 생존율이 똑같을 거라고는 확실한 증거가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증거는 있습니다. 동양의 위암 1기인 경우의 통계는, 동양의 통계는 5년 생존율이 98%를 상회합니다. 그런데 서양의 위암 1기의 5년 생존율은 78%밖에 되질 않습니다. 아마 위암 1기에 있어 가지고 서양인과 동양의 암 성질에 따른 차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수술의 기술이라든지 숙련도에 따라서는 차이가 많을 거로 생각합니다. 동양에서는 위암이 워낙 많기 때문에, 우리나라는 암 1위죠. 위암이 워낙 많기 때문에 수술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광범위한 절제를 합니다. 그 다음에 그러나 서양에서는 위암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술적 기술에 따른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복강경 수술을 하게 되면 복강경이라는 수술 자체가 위에 복벽에 세 개의 구멍을 뚫고 그쪽으로 복강경 기계를 넣어서 기계가 들어가서 위를 절제를 하고 그 다음에 복막과 임파절을 절제를 하게 됩니다. 상당히 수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제약이 많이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. 그렇다면 서양에서 개복 수술을 해서 위암을 치료했던 그 성적 이상이 나오리라고 추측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암은 더군다나 위암은 재발을 하면 치료 반응이 썩 좋지 못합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개복 수술로 정식 수술로 근치적인 수술을 하는 것이 더 낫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권하고 싶습니다.